커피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커피는 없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11월 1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오전 7시고 오늘의 계획은 Monesterio에서 Fuente de Cantos? 일단은 오늘 먹을 거 빵, 요거는 요거트에다가 그래놀라 있는 거, 그리고 귤 2개. 빨리 먹겠습니다. 우리 빵이 이렇게 뭐라고 하지? 이거 이름 뭐였지? 건포도. <laughs> 보니까 여기 다른 외국인분들은 아침 안 드시고 그냥 출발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아침 안 먹으면 힘이 안 나요. 항상 한국에 있을 때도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 먹었던 터라 가지고 만약에 안 먹고 출발하면 끔찍해. 그래서 여기 건포도랑 그리고 이거 뭐지? 밤인가? 이 빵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그래놀라에 요거트.
그러니까 오렌지 향이 첨가된 요거트네요. 아, 여기 요거트 맨 밑에 과즙 같은 건가? 오렌지를 직접 갈아서 넣은 것 같아요. 알갱이가 씹혀요. 귤.
No lo me esperaba, la verdad. Porque en bellota, ¿sabes?
걷다가 중간중간에 목마를 때 요거 먹으려고 합니다.
No está tratado, entonces es diferente, no sabe igual.
괜찮죠? 근데 많이 질겨요. 지금 남은 게 한 16개 정도 되는데 솔직히 이걸 전부 다 들고 가긴 그렇고 딱 3개.
¿Pero qué?
딱 3개만 챙기고 나머지는 뒤에 분 드리던가 여기다 두고 가겠습니다. 귤이 많이 남았습니다. 필요하면 가져가세요.
Ah, tú no, no.
너무? 아, 너무. I, 이거.
Bueno, <laughs> gracias.
응? 아침에는 이빨만 닦고 고양이 보기만 합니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54분입니다. 일단은 큰 길까지 쭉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요거 스틱을 원래는 오른손에 한 개씩만 썼는데 오늘은 한번 양손으로 써볼까 합니다. 스틱 사용하면은 진짜 걷는 게 엄청 편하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밤에 잠을 푹 못 자요. 거의 진짜 2시간 정도마다 계속 깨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잠만 진짜 좀 더 푹 잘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강수 확률 0%라고 되어 있는데 아침이라서 그런가? 이슬비가 살짝씩 내려요. 여기가 큰 길이고요. 여기 앞에 있는 케밥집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날씨는 지린다. 이쪽이라고? 아, 일로 꺾어? 어제 보니까 새벽 3시인가? 그러니까 기숙사 그 방에 저랑 다른 아저씨랑 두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저씨 새벽 3시인가? 좀 돼가지고 출발하시더라고요. 엄청 무서울 텐데, 새벽 3시면. 새벽 3시에 이런 길을 혼자 걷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불도 진짜, 불도 아무것도 없을 텐데. 와, 앞에 두 분인데, 새로 보는 분 같아요. 여기서 우측이네요. Hi. <laughs> Hi. 예. <laughs> Hola.
Dice, lo único que falta.
종소리가 뭔가 했더니 소들 목에 다 종을 달고 있네요. 와, 하늘 구름 미쳤다리. 또 다시 철문이 있네요. 아. 길 보소. 내가 이 길은 인정한다. 이쁘다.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는 줄. 와, 날씨가 왜 검은 구름이 밀려올까요? 딱 여기에서 진짜 잠깐 앉아서 쉴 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여기서 10분간 쉬겠습니다. 지금이 거의 딱 중간 지점인 것 같은데 잠깐 쉬었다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양말 벗어야 돼요. 양말 벗어가지고 일단은 귤 한 개 까먹죠? 아니다. 일단 신발부터 벗고 그 다음에 귤을 까먹자. 설마 여기 또 벌레 없겠지? 벌레 새끼들? 아, 벌레 있네. 아, 개미 새끼 저거 진짜 씨. 아, 여기 막혀있구나. 뭐야? 이거 어떻게 건너가? 아, 저기로 가는 거구나. 아, 바보. <laughs> 진짜. 아! 아! 아, 씨. 와! 아, 짜증나. 아, 씨. 와. 팔목 나갈 뻔? 다시 가볼게요, 조심히. 진짜 조심할게요. 여기로 7km 가면은 7km? 미친. 7km면 2시간이네요. 그나마 진흙이었으니까 이렇게 손목 받쳐가지고 괜찮은 거지. 만약에 아스팔트에서 저렇게 뒤로 덮어졌으면은 손바닥 아작났어요. 진짜.
강아지인가? 안녕. 닭도 있다. 다들 배고픈가 봐요. 왜 여기 이렇게 있지? 아, 다들 힘이 없네. 나 먹을 게 없어. 잡힐 듯한 거리인데. 그치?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끝인데? 야, 무서워. 앞에 강아지 있어요. 쳐다본다. 무서운 거 아니야? 몰라. 나 먹을 거 없어. 미안해. 어떡해, 먹을 거 없어. 친구야. <laughs> 친구야, 나 먹을 거 없어. 어? 엄마, 아, 너 물지 마. 이씨. 혼난다? 물고 있어, 이씨. 그래도 저 강아지 덕분에 힘나네. 갑자기. 왠지 저 언덕만 넘으면 다 온 것 같은 느낌. 마을 초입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12시고요. 여기에서 숙소까지 20분 정도 더 걷더라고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원래 오늘 시간이 총 5시간 15분 걸린다고 했거든요. 제가 아까 7시 50분쯤에 출발했으니까 거의 30분 정도 이상은 빨리 온 것 같아요. 확실히 오늘 초반에 좀 빨리 걸어가지고. 아, 여기 이거구나.
와, 되게 안쪽에 들어와 있다. 이 지역에 숙소가 두 개 있었는데 한 개가 17유로고 여기가 35유로예요. 근데 17유로짜리 평가 보니까 평가가 완전 나쁘더라고요. 돈 조금 더 쓸 겸 또 여기가 1인실이라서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몰라. 아, 아무도 없네요. 입술에 뭐 났다.
Hola.
몰라. 아, 1인실이 있습니까?
Tengo el hotel completo, no tengo ahora mismo habitaciones disponibles.
오케이.
Gracias.
Thank you. 와, 큰일 났다. 와, 자리가 없대요. 그러면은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니다. 씨. 밥을 먹고 넘어가? 어? 근처에서? 여기 숙소는 자리가 꽉 찼대요. 그래서 여기에 또 다른 숙소가 한 개 있긴 한데 평가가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심하게. 현재 시간 12시 40분이고요. 여기 1시에 문을 여는 음식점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점심을 간단히 먹고 1시간 40분이면은 다음 지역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지역으로 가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겁나 힘드네 진짜. 씨. 문 열었나? 문 열었다. 열었네요. 올라. 식사 가능합니까? 아,
Aún no, todavía no.
No? Sorry.
Todavía no.
아, 혹시 몇 시부터 가능합니까?
Mm,
아,
Sobre la 1:15 de la tarde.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뭐?
Drink, drink,
콜라?
cola.
예. 1시 15분쯤부터 식사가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은 콜라 한 잔 마시고 있다가 그 다음에 결정할게요. 일단 슬리퍼로 갈아 신고 있다가 그 다음에 가죠. 이게 메뉴라고 해요. 한번 번역해볼까?
Para comer sería dentro del salón.
거실에서 진지하게 먹으려고.
Ahí, al fondo.
시금치와 햄과 새우를 곁들인 스크램블. 이거는 미트볼에 감자튀김이네요. Thank you. 레몬 무스라고 하네요. 약간 요거트 느낌이네. 여기입니다. 빈센타? 빈센타라고 하네요. 일단 가볼게요. 맞아? Hola. Albergue?
Sí.
아, 오케이. <laughs> 아. <laughs> 예, una.
Una, one room. Serían 17. 17.
아, 17. 오케이.
Ok. Pancho.
아. <laughs> 아, 여기야. 여긴데. 일단 볼까? 아, 더러운 거 봐. 아, 그 샤워하는구나. 뭔데? 빨래? Gracias. 시각 6시 14분이고요. 일단 저녁 먹기 전에 약국에 가서 물집 터트리는데 필요한 주사기? 이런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서 주사기 같은 거 사고 그 다음에 밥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아닌가? 아, 닫았네. 식사가 되면 좋을 텐데. 어디? 아, 몰라. 몇 시부터 식사가 가능합니까?
Past eight.
아,
8:30.
그러니까 식사가 다 8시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순례길 시작한 지 5일차 만에 술 처음 마십니다. 딱 맥주 한 잔만 마실게요. 믹스 샐러드고요.
이거 오믈렛입니다.
Do you like ice cream?
아이스크림?
Ice cream de la casa. Made for us. Do you want flan? Ice cream is very good. You are from?
코리아.
South Korea.
아, 예.
All right.
네, thank you. 바깥에는 생크림이고 안쪽은 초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이 위아래로 두 가지 맛이에요. 아래는 흰색이고 위에는 약간 커피 맛, 그리고 바깥에는 생크림, 그리고 안에 또 비스킷 들어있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Clear. 와, 잘 먹고 나왔습니다. 원래 샐러드 한 개, 오믈렛 그리고 맥주 한 개 시켰는데 거기 가게 사장님께서 아이스크림부터 해가지고 스페인의 전통 술이라고 하나? 아무튼 전통주 이런 느낌인가 봐요. 도토리로 만든 거라는데 그거 한 잔 주시면서 엄청 엄, 엄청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너무 잘 먹었고 그래서 구글 번역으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번 여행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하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왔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저녁 9시 10분이고요. 이제 들어가서 이빨 닦고 이제 내일 일정 정리하고 그리고 영상 편집 조금만 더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